아, top 뭐하지? 어... 말파이트, 나 승률 말파이트 칠십오 퍼센트임.
구독과 좋아요는 센스. 유미티비.
오지게 한번 해볼게. 이번 판 말파이트 캐리하고 시작해야지. 오케이, 딜교 깔끔. 하하하하, 뭐하노? 딱 봐도 내가 잘하는, 나 잘하는 걸로 보이지? 안돼. 개패. 개패. <laughs> 많이 팼다. 어, 뭐 왔다, 뭐 왔다. 여기 있는데? 다 잡을 것 같- 같은데? 아닌가? 아, 쟤도 사렙이구나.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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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안돼, 먹으면 안돼. 어, 근데 잭스 너무 잡고 싶은 피로 있는걸? 아, 쟤 잡고 싶어, 너무. 딱 궁, 궁 딱 되면은 좋은데, 지금. 궁 되면 딱 좋은데, 진짜. 근데 집 간다, 이제 잭스. 다이브 하면 안 되겠지? 왜 집 가는 척하고 안 가지? 나 궁, 아, 궁 한번 박아볼까? 근데 박으면은 만약에 안 죽으면 어떡해? 박았는데 안 죽으면 어떡하지? 아니, 집 갈까? 뭐야? 쟤도 벌써 학살 중이야? 잘하네. 걔 라인이 왜 이렇게 안 좋냐? 자꾸 밀, 밀려있냐? 잘못 싸우면은 내가 질 수도 있어. 오이씨. 내가 더 세? 아직까진 내가 더 세. 내가 이기고 있어, 지금. 빵! 야야야야. 조마간다고? 와봐라. <laughs> 조마가면 어쩔 건데. 에, 이거 top 한 번만 와줄 사람? 이거 딸 수 있거든? 근데 내가 딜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궁 박을 테니까 한 번 와줄, 와줄 사람 없나? 딜 조금만 넣어주면 되는데. 아, 근데 더블유 키고 평타 몇 번 때리면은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잭스가 나한테 좀 한번 먼저 와주면 좋긴 한데. 내가 들어가는 거보다. 어, 왔다. 아. 풀 쓰자, 풀 써라. 아, 잠깐! 아! 아, 이거 뭐야! 아니, 이렇게 바로 죽는다고? 아, 잠깐! 아! 아! 이게 바로 죽는다고? 아니, 너무 센 거 아니야, 그러면은? 아씨, 뭐 휘두를 때만 조심하면 되는데. 아, 어, 왔다. 아, 아씨, 잘못 박았어. 뭐야? 안 돼! 아씨. 아, 저, 아, 얘 잡았다, 얘 잡았다, 얘 잡았다! 얘 잡았다! 아, 근데 얘까지 딱 잡으면 더블 킬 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 한 명은 무조건 데리고 가, 데리고 간다. 이거 따, 이거 따, 이거 따, 이거 따, 이거 따! Go go, go go! 니가 무조건 이긴다, 무조건 이긴다. 내가 왔다! 나 한 입만 딱 주라, 한 입만! 한 입만! 한 입만! 나이스! 내가, 뭐, 내가 캐리해줄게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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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겨줄게. 이러면 이제 내 세상이지. 잡아, 잡아. 아, 나 궁마나 없어! 아, 나 진짜 개 아깝다. 제발, 죽어라. 제발, 죽어라! 그렇지! 와, 딱 mana가 돌아왔네. 와, 야, 타워 깨자, 타워, 타워. 어, 야, 나, 나, 나 맞는다.
아, 루다 백 개 고마워. 야, 여기, 여기.
유명 말파 플레이에 감동 먹었습니다.
아, 뭐 이 정도쯤이야. 야, 여기 레드 먹어라, 야, 카직스야. 레드 떴다, 방금. 나는 여기 상대 한번 정글 한번 털어볼게. 아, 나도 top, top 가야겠다. 아, 이거 먹고 가야겠다. 얘, 얘, 얘 미야? 얘 어디 갔다. Top 그냥 계속 밀까, 우직하게? 와, 저 가면 다 잡, 어, 한번 가야겠어. 와, 너무, 너무 애들이 너무 피가 죽이기 딱 좋게 돼 있어. 이거 한번 갈게. 일단 한번 요 시야로 보고. 아, 뭐야, 이거 왜 안 죽어? 아니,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왜 이렇게 안 죽냐, 진짜. 다시 top 밀러 가야겠다. Top은 여기, 나 다 남자의 라인. 우직하게, 어? 계속 밀어. 어, 잭스 왔다. 어어어어. 풀 써야 되겠다. 풀 써야 되겠다. 아, 풀, 풀 늦은 것 같다. 지금이라도? 지금이라도? 아, 여기 아무것도 없나? 여기 누가 먹었어, 이거! 여기 도와줄 사람! 아, 이거! 아, 이것만 있었어도, 씨. 내가 터뜨렸다고? 내가 언제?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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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때려, 엉덩이! 얘는, 얘는 엉덩이 때려야 돼. 미친놈들인가? 야, 다 죽여, 씨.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는데? 야, 너 조심해, 너 조심해! 너 조심해! 안 죽었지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혈, 난 협곡 있잖아. 저거 있잖아. 나는 저거 그냥 잘, 처음부터 잘 안 죽는 줄 알았거든? 애가 세가지고. 근데 저거 뒤 엉덩이 때리면 잘 죽는데. 근데 진짜더라고? 진짜 엉덩이 때리면 잘 죽더라고? 이거 초가스 잡을 수 있겠어? 너무 탱키해가지고 잡을 수 있을까? 자, 잡아! 박았어! 얘는 그냥 보내주자. 딴 데서 이득 봐야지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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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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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죽여! 죽여버려! 죽어라! 아, 근데 안 죽는데? 야, 야, 한번 빼자, 한번 빼자. 어, 어, 어. 그냥 죽여, 죽여. 어, 잠깐만, 죽어, 죽어, 죽어. 야, 나 죽는다. 아니, 너무, 너무 오래 싸웠어, 방금. 아니, 이거 미스포춘 올 때까지 싸우면 안 됐지. 아니, 궁 맞아서 다 죽었잖아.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잭스 들어온다. 잭스 옆에서, 옆에서 본다, 본다. 간 본다, 이거. 자, 징크스 프리 딜! 징크스 프리 딜! 징크스! 야, 그거는 멀리서 쏘는 거고 가까이서 쏘는 거 빨리 켜라고! 야, 나 안 보인다! 야, 징크스 바보 멍청아! Kiting 안 하냐고, 진짜! 일단 빼, 일단 빼, 일단 빼!
아니, 이걸 못 잡아? 아니, 다 같이 들어가는데 이걸 못 잡아? 아니, 징크스 kiting 안 해? 아니, 제드를 따라다니면 안 돼. 제드는 어차피 스플릿 하는 애고 징크스랑 같이 다니면 될 듯? 오케이. 아, 너무 뺏어 먹었나? 이거 죽일 수 있었을까? 제드가? 혹시라도 못 죽일까봐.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징크스 조심. Kiting! 여기서 kiting! 여기서 불꽃 kiting! 아, 근데 빼야겠다. 이거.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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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 야호, 안 돼! 아니, 초가스가 앞에 있는데 좀 평타를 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야야야, 그냥 빼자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빼, 빼, 빼! 빼! 또 까불지 말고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 일로와. 내가 에코 못 오게 해줄게. 야, 에코 죽여, 죽여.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와도 딱 하고. 나 이제 궁 곧 돌아온다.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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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아이, 잠깐만. 야, 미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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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포 잡아, 미포 잡아, 미포 잡아. 그렇지, 한 명씩, 한 명씩. 잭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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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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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야, 나 버리지 마. 제드야, 나 버리지 마. 제드야, 우린 할 수 있어. 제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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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안 버렸어. <laughs> 아니, 진짜 마나 없어서 그런 거야. 뭘 버려. 제드야, 미안해. 잘리지 말고 모여서 한타 하면 이겨, 우리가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로. 아, 뭐 애들 뺀다. 아, 이 끊을 수 없는 텔. 근데 이거 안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? 징크스 없는데? 우리 징크스 없잖아. 살짝 빼자, 살짝 빼자. 난 살 수 있어, 난 살 수 있어, 난 살 수 있어. 뭐야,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? 도라이 아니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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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나 집 한 번. 집 한 번, 나 집 한 번. 아, 집 가면 안 되겠는데? 이거 미니언 또 온다. 아니, 왜 계속 잭스한테만 잘리는 거야, 도대체? 어? 야, 징크스 뒤로 빼면서, 뒤로 빼면서, 뒤로 빼면서 좀 약간, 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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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좀! 와, 얘 진짜 못해. 아니, 진짜 징크스 진짜 더럽게 못해. 아, 나 먹혔잖아.
되었습니다.
<laughs> 어, 인분 못한 내 잘못이다. <laughs> 아니야. 아, 진짜 잭스한테 자꾸 잘려. 카직스가. 지가 이제 먼저, 먼저 들어가는 거야. 먼저 들어가니까 잭스가 이제 그 같이 싸우는 거지. 그 싸우면서 진짜 카직스가 지는 거고. 에이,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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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 아, 아깝다.
아씨. 누구 팔, 누구 풀 썼는데. 야, 빼, 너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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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내가 박아줄게. 빼, 빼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나 진짜, 씨. 아, 나 진짜, 씨, 이거, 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카직스 때문에 그때부터, 그때부터 지금 이렇게 된 거야, 게임이. 아까 전에 카직스 잘리고 나서. 아, 나 근데 진짜, 아예 솔직히 맞잖아. 솔직히 말해서 나도 못한 건 맞거든? 나도 못했는데, 아니, 나도 못했지만, 제일 못한 건 카직스야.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는 생각하지 말자. 아니, 진짜. 아니, 진짜 카직스, 어? 개어이없네. 무슨, 아까 무슨, 아까 무슨 픽창에서, 어? 픽창에서 심해 어쩌고 하더니만은, 어? 지가 제일 존나 심해어야. 존나 심해어 새끼야, 저 새끼가. 지도 심, 나는 좀 잘하는 줄 알았어. 잘하고 저렇게 심해 어쩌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가? 뭘 해, 캐릭터 뭘 하든 잘한다는 건가? 그 뜻인 줄 알았는데 존나 다 못하는 캐릭터? 잘하는 캐릭이 없었네? 아, 이봐라, 이봐라. 아니, bottom도 좀 지금 보니까 심각하네. 총 이십일 데스 했네. 푸짐하게도 쌌다, 진짜. 푸짐하게도 진짜.